자, 먼저 자산부채 상태표가 고객이 과거 재무활동의 결과를 현 시점에서 보여주는 재무제표라고 한다면, 자, 현금 흐름표는 일정 기간입니다. 기간. 자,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 이거 체크하세요. 아시죠? 시점, 기간 다르니까. 그래서 모든 현금의 유입과 유출의 활동을 통해 미래 재무 상태를 예측해 볼 수 있는 재무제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죠? 들어온 돈과 나갈 돈. 그 다음에 여기 유출에는 저축 및 투자까지 있기 때문에 자, 미래 재무 상태를 대략적으로 가늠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객의 재무목표의 달성은 과거의 재무활동의 결과와 현재 재무활동을 통해 가늠하기 때문에 재무활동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필요하기 때문에 현금흐름표와 자산부채 상태표를 작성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에 앞에 단계의 재무목표 파악과 자산부채 상태표 작성이 이루어졌다면 현금흐름표 작성하고 그 다음에 평가하여 재무목표 달성 가능 여부를 점검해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지출을 잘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수입에 대한 부분과 저축 투자를 잘 했을 때 어, 상당 부분 재무 목표가 언제 달성 가능한지 여부를 파악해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본절에서는 자, 현금 흐름표에 대한 세부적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시, 어, 주제 이십육 번의 현금 유입. 자, 유입은 그냥 들어온 돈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현금 흐름표가 무엇인지 정의 한번 잠깐 볼게요. 이미 다 배웠습니다. 자, 일정 기간 일월 일일 또는 시, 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자, 현금 유입, 들어온 돈과 유출을 나타내는 표이다. 자, 통상 일 년 단위로 작성하는 것이 보통인데 실제로 일 년 단위로 작성하는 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일 년 동안 벌어들인 돈, 일 년 동안 저축한 것, 일 년 동안 쓴 돈을 찾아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일 년짜리 작성하자 그러면 고객이 도망갈 수도 있어요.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외울 때는 일단 연 단위로 외우시고 보통은 월 단위로 작성합니다. 보통 월 단위로 대부분 작성하는데 아무튼 교재에서는 일 년 단위로 작성하는 것이 원칙이 보통이나 다만 고객의 상황 등에 따라 월, 분기, 반기 등으로 유연하게 작성할 수 있다. 그래서 현금 흐름표는 일 년 단위로만 작성해야 돼요. 이러면 틀린 부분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연하게 해야 돼요. 자, 그다음에 유입에는 고객의 근로소득이나 재산소득, 사업소득 등 모든 소득과 소득 이외의 유입 요소, 보통 뭐라 그러냐면 기타 유입이라고 해요. 자, 기타 유입은 일단 들어온 돈들이잖아요. 자, 보통 뭐냐면 저축을 했는데 만기가 된 경우. 자, 만기에 돈 돌려받잖아요. 그죠? 자, 얘네들은 기타 유입 쪽에다 넣어둡니다. 그래서 모두 포함해서 기록하고요. 자, 유출은 저축이나 투자를 하는 금액을 모두 포함하여 기록합니다. 그래서 유출 항목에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저축 및 투자가 있고요. 뭐 하는 거야? 돈을 벌어다가 저축하는 것도 있고, 자, 그다음에 지출에는 고정 지출도 있고, 그 다음에 변동 지출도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유출 항목은 저축 및 투자, 고정지출, 변동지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포인트 이 번 현금 흐름표를 작성해 봅시다. 첫 번째 유입, 들어온 돈. 자, 현금 흐름표의 좌변에 기록하는 유입은 두 가지 형태로 구분하여 표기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금 흐름표가 생겼는데, 자, 좌변에 유입이 있어요. 우측에 유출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소득 항목을 적습니다. 소득. 그래서 뭐 근로소득이 있을 수 있고, 뭐 사업소득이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소득이 있겠죠. 뭐 기타 소득, 기타 등 여러 가지 소득이 있습니다. 소득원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갑자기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자, 첫 번째로는 근로소득이 있습니다. 자, 근로소득은 말 그대로 노동에 대한 대가겠죠. 그래서 가구원의 급여, 자, 그리고 상여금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발생되는 소득의 표를 이렇게 줘요. 별도로 또 하나 있어요. 이렇게 정보 수집할 때. 자, 그리고 어느 달에는 뭐 상여가 발생되는 경우겠죠. 뭐 명절에 발생되던가 아니면 연말에 발생되던가 보너스 발생되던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두 번째, 사업소득. 자, 가구원의 사업을 영위해서 벌어들이는 소득. 그러니까 직접 사업을 통해서 소득을 벌어들이는 거 사업소득. 자, 재산소득. 자, 금융자산, 실물자산 등 어느 정도 자산을 모았는데 그 자산에서 수입이 발생되는 것을 재산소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자, 배당, 임대소득. 이자는 자, 어느 정도 목돈을 예금의 형태로 가지고 있거나 채권 투자를 통해서 계속 받아들이는 것. 배당은 주식, 임대소득은 임대형 부동산을 가지고 있을 때 발생되는 소득. 자, 다음은 연금소득입니다. 연금의 형태로 바뀌겠죠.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등으로 수령하는 금액. 그러니까 매월 일정하게 받는 소득들, 연금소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전 소득은 공적 이전과 사적 이전으로 있습니다. 여기 연금소득에 공적연금이 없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이쪽에 있습니다. 공적 이전 소득. 자, 공적연금, 기초노령연금으로 수령하는 급여. 기초노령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소득하의 칠십 퍼센트에게 지급하는 무기여연금입니다. 그렇죠? 이건 나중에 은퇴해서 배우고. 자, 공적연금의 경우는 국민연금 또는 공무원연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사적 이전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뭐 할아버지가 부자예요. 부자라서 생활비를 계속 도와준다, 도와준다라고 하면 이겁니다. 가족으로부터 받는 양육비, 용돈 또는 이혼 배우자로부터 받는 고정적으로 받는 자녀 양육비나 교육비 관련된 부분들을 사적 이전 소득이라고 합니다. 아셨죠? 공적 이전 소득, 사적 이전 소득 분류만 잘 해주시고. 자, 기타 소득 이외에 일시적이고 불규칙적으로 발생하는 소득들을 기타 소득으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임대소득. 자, 임대소득은 보유 건물에 대한 임대사업자, 그러니까 사업자를 등록하면 이때는 사업소득으로 봐요. 재산소득이 아니다라는 것. 자, 그 다음에 보유주택을 임대해서 소득을 얻는 경우, 이때는 자, 임대업자를 등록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집 한 채 갖고 있는데 거기에 세입자를 두고 이익이 발생되는 경우, 이때는 재산소득으로 봅니다. 아셨죠? 그래서 임대수입은 임대사업자 등록하면 사업소득으로 보는 것이고, 내가 주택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거 임대해서 소득 얻는다라고 한다면 임대업자 등록 안 된 상태죠. 이때는 재산소득으로 보겠다. 차이점들 정리해 주세요. 자, 둘째, 기타 유입 항목. 그러니까 하나는 소득 항목이었고 하나는 기타 유입입니다. 자, 기타 유입은 그냥 저축의 만기가 돼서 돈이 들어오는 것, 아니면 뭐 갯돈을 탄다던가 이러한 애매한 이런 수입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소득 이외의 모든 현금 유입은 기타 유입 항목으로 분류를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적금 만기금이나 현금화한 투자자산 또는 돌려받은 대여금 등이 있을 수 있으며, 자, 필요시 상세 내역을 주석으로 표기한다. 언제? 어, 지급받았다. 이런 식으로 자, 상세 내역을 주석으로 표기할 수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주제 이십칠 번으로 가서 이제 현금 흐름표 작성 방법 중에 유출 관련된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출. 자, 유출은 그냥 쉽게 생각하면 빠져나간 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시면 자, 유출은 현금 흐름표 우변에 기록하고 크게 저축 및 투자 첫 번째. 자, 두 번째로는 고정지출. 자, 매월 매년 일정하게 나가는 거. 세 번째로는 변동지출. 예를 들어 생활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축 및 투자, 고정지출, 그 다음에 변동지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요. 자, 그리고 고정지출과 변동지출의 구분 여부는 고객과 협의해서 결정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항목의 예측 가능성, 지속성, 반복성 여부를 따라 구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래서 예측 가능하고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나가면 항목은 왠지 변동지출 같은데 이때는 그냥 고정지출로 볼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그냥 생활비. 자, 왠지 생활비가 고정적으로 나가면 고정지출 같겠으나 이때는 그냥 대부분의 변동지출을 생활비로 잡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고객이랑 잘 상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그리고 신용카드로 할부 결제할 경우 현금 흐름표 작성 기간 동안 결제가 완료된 금액은 변동지출에 기록하고요. 자, 결제 잔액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신용카드 할부는 자산부채 상태표의 단기부채 항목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자산부채 상태표의 단기부채로 기록하고, 자, 현금 흐름표 주석으로 자, 잔액이 얼마 있다라고까지 체크하자라는 겁니다. 예시. 자, 이백십만 원 하는 냉장고를 신용카드로 삼 개월 할부하면 매월 칠십만 원씩 갚으면 됩니다.
뭐 나름 합리적인 소비를 한 겁니다. 자, 그리고 구입한 후 이 회 상환한 상태, 원금 백사십만 원 상환했죠. 자, 얘는 어디다가 넣는다? 변동지출에다 넣어두고, 자, 나머지 잔액 칠십만 원은 자산부채 상태표, 아직 상환하지 않은 잔액 칠십만 원은 현금흐름표의 주석에 기록하고 추가적으로 자산부채 상태표의 단기부채 항목에 추가되어야 할 필요가 있겠다. 예시까지 있으니까 한번 조금 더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예시가 있으니까. 자, 그리고 항목별 세부 설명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저축 및 투자. 자, 현재 소비를, 자, 미래의 소비를 유보하는 자금. 그러니까 지금 돈 당장 안 쓰고 여기에다 추가로 이자 정도 붙여서 미래에 쓰겠다. 자, 얘를 저축 및 투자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예시, 정기 예금, 적금, 펀드, 연금, 저축성 보험의 보험료 대신 중요한 것은 보장성 보험의 보험료는 고정지출이다. 자, 일단은 보험을 분류하면요. 보험은 일단 보장성이 있고 저축성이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보장성 보험은 뭐로 보냐면 비용으로 봅니다. 비용. 지출이겠죠. 대부분 어디 쪽에 있냐면 고정지출로 봅니다. 자, 저축성 보험도 보험은 붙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저축하는 개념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저축과 투자 쪽에서의 보험은 저축성 보험을 의미하는 것이지 보장성 보험은 어디? 비용입니다. 비용. 고정지출 항목에 있는 거다. 저축성, 아, 그 저축과 투자에 보장성 보험 있으면 안 돼요. 체크하시고. 자, 다음은 고정지출. 자, 임의로 조정하기 어려운 비용으로 예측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지속적 정기적으로 지출되는 것들. 예시. 자, 소득세와 기타 세금, 사회보험료, 보장성 보험료 어디? 고정지출 항목이고요. 자, 부채 상환 원리금. 우리가 대출받으면 원금 이자 상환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고정지출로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월세, 아파트 관리비, 각종 공과금. 자, 근데 아파트 관리비가 매월 일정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이러한 분들은 고객이랑 협의해서 아, 변동지출로 옮길까요도 고민해 볼 필요는 있어요. 근데 고정지출 항목으로 일반적으로 봅니다. 자, 다음 변동지출. 자, 조정 가능하고 금액 변동이 있을 수 있으며 비정기적으로 발생하는 지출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식비, 교통비, 통신비, 피복비, 의료비. 그러니까 생활비와 관련된 부분들은 대부분 변동지출로 구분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축, 투자, 고정지출, 변동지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 잘 해주시고. 자, 그러면 현금 유입과 유출의 분류. 자, 현금 흐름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아시죠? 그래서 여기는 수입 항목, 뭐 소득 항목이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기타 유입. 얘네들은 이제 두 가지 이렇게 항목으로 크게 분류하고 세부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 항목에는 근로, 사업, 재산, 연금. 연금 소득은 공적 이전과 사적 이전, 그 다음에 기타 소득이 있고요. 자, 기타 유입에는 음, 예를 들어서 뭐 저축의 만기이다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출은 저축 및 투자, 고정지출과 변동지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으니까요. 아, 이렇게 현금 흐름표가 구성되어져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뒤에 잠깐 나올 건데, 자, 유입에서 유출 뺀 것을 순현금이라고 하, 합니다. 순현금 흐름. 미리 좀 체크를 해주세요. 자, 일단은 유입을 잘 분석했고 유출을 잘 분석했으면 순현금 흐름은 당연히 빵이 돼야 되겠죠. 돈이 들어오고 빠져나간 것은 일치해야 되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일반적으로 순현금 흐름은 영이 되는 게 좋은데 간혹 플러스가 되는 경우 있습니다. 플러스가 되면 유입이 더 많은 상태, 마이너스가 되면 유출이 더 많은 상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유출의 경우는 초과 지출 상태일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유입이 더 많다라고 하면 이때는 추가 저축 여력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점, 혹은 유입 또는 유출에 대한 분류 또는 평가를 제대로 하지 못했을 경우에도 순현금 흐름이 영이 아닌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로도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